믿고 있었다잉. 아무튼 설명하고 있는데 서울역 어떻게 가냐고. <laughs> 서울역 가는 거야 맞냐고 물어보길래 내가 좀 해줬지. 말테이킹이요? 아이, 그거는 뭐 잊어버린 지 오래야.
공격할 시간이다.
그날만 딱 기억나는 거지.
명예와 영광을 위해.
그 사람들도 잊어버렸을걸? 아싸. 아무튼 그메 했는데 힐러도 있고 탱커도 있고 너무 좋네요잉.
뒤는 없다.
아무튼 좀 재밌는 그거였다. 그거 말고도 또 있었는데 헷갈리네. 미쳤나? 어? 내가 그냥 당하겠나?
공생부위 연결 대단히 고맙. 개선됨.
시공의 폭풍의 사슬을 전투에 돌리며 시그마고 수호자를 재설계하고 야전 시험을 준비.
이번에 티원 에스케이티 그 티원 롤초체스 거기 들어갔다고 하더라고.
힘이 돌아오는 게 느껴지는.
부럽더라. 그래서 나보고 나이가 몇이냐길래 제가 스물여섯, 다섯인가 구구년생이라 했거든요. 나이도 젊은데 왜 히오스 하고 있냐고. <laughs> 어, 나이 젊은데 왜 히오스 하고 있냐고. <laughs> 존나 웃기더라고. 아, 어쩔 수가 없다고 하면서.
방금 대단히 고맙.
아, 너무 힘들다고 게임 때문에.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왔어요.
계속 싸워라. 수가 머지않아.
에? 뭐야 이거?
직접 해결하지.
멋지게 처리하셨.
누가 더 강하지?
아, 죽나 이거?
쟤네들 진짜 못됐다.
아니, 죽네. 아이씨. 내가 이상했네. 그냥 정화 믿었어야 됐나? 아, 모르겠다. 그냥 정현이 어서오세요. 오랜만.
일리아스는 승리할 것이다.
근데 어제 보내주고 와서요. 존나 힘들었다.
미래는 쟁취하는 자의 일리아스를 위하여.
야전 시험이 시작됐다. 적 수호자 공격.
아, 이게 레벨이 밀리네?
그것의 장갑이 피해를 얼마나 감당할 수 있는지 확인해라.
어쩔 수 없나 이거는? 어제 갈 때 울었냐고? 아니, 안 울었어.
위험한가? 땀의 냄새가 나는
빠데냐고요? 예, 빠데 중입니다.
물론이지.
아, 까비.
공격할 시간.
어?
방금 대단히 고맙네.
<laughs>
이 영웅을 처치하십시오.
한두다도 죽었나 보네.
시험은 끝났다. 이제 결과에 따라 수정을 가할 거다.
야수가 공중에 땀의 냄새가 나는.
근황을 좀 알려달라. 뭘 어떻게 돼요. 그냥 잘 보내줬죠. 나는 중국어 잘 연습하고. 응? 공부시켜주길래 되게 열심히 했지. 현지인이 알려주는 공부. 어?
특성을 선택하세요.
물론 귀에 쏙쏙 들어오진 않았어. <laughs> 그냥 그냥 중국어만 쓰니까 나는 알아들어야 되고, 어? <laughs> 응. <laughs> 이해 이해를 못하고. 어?
공격할 시간.
아, 좆됐다. 와. 와, 이걸 산다고? 와. 어, 이거 누가 끊었대 이거?
때맞춰 잘 치유해줬네.
응? 어, 한종훈 대박이었는데? 어, 진짜 잘했다 방금. 와.
선호해도 강해짐 개선됨.
아니 저거 박치기 없었나? 아 너무 아쉬운데? 아 이거 끊을 게 없으니까 씨. 에?
힘없다.
아 이게 맞는다고?
내 저주 적들에게 파멸.
아 더블유 끊겨가지고. 아
공격할 시간이
얘는 뭐 아직도 이러냐?
틀림없이. 방금 건 대단히 고맙.
공생체 이십 능력 증강.
허 빡세기도 때리네?
일리아스를 위하여.
아 한조 저 구원 아직도, 아 구원 깨버려야 되네 저거. 언제 깨냐?
백성들을 위해 싸우리.
준비 완료. 수호자를 몰고 승리를 향해.
어? 막기 때문에 이거 씹힌 거야? 없어진 거야?
승리체 당신과 함께함.
일리아스를 위하여.
아 공쳤다.
어서 후퇴해야 한다. 미래는 쟁취해온 자의 것.
그만 물어봐. <laughs> 그만 물어봐.
내 목숨은 끝이다.
고만 물어봐 고만. 아 애들 뒤에서 온다.
지금 그쪽으로 가고 있다.
공생체 이십 증강.
아니 이게 아니 이게 믿고 있었다잉.
파괴자.
이 돌아오는 게 느껴지는
그렇지, 이게 딱 이렇게 들어와야지. 어?
물론이지.
그분 여성분이었는데
우리는 우리의
여성분이었는데 제가 진짜 잘해드려가지고 여행, 응? 편지까지 써가지고 한국어로 나한테 줬잖아. 어? 나한테 편지까지 한국어로 써서 나한테 줬어. 응? 공항에서 고맙다고 울고, 응? 진짜 어? 이런 대접 어? 이렇게 봐도 되는 거냐고.
내 저주 적들에게 파멸. 이 돌아오는 게 느껴지는.
에에에 소형님 이거 아니죠.
너의 목숨은 끝이다.
어디까지 들어오는 거야 이거. 예, 매니저 친구. 예. 그래갖고 편지까지 써주길래 너무 감동 먹었지. 나도 감동 먹었어. 와, 나의 이런 선행이 저 사람을 저렇게 감동 먹게 했구나.
적 해결하자.
선치 몇 초지? 선치 오 초? 아! 좆됐다.
버리겠. 어서 후퇴해야 한다.
야, 빨려 들어가지 마라. 아, 좆됐네.
대단히 고마워.
하, 좆됐구나. 게임 끝나진 않겠다, 그래도. 맞아, 나 성격 개 좋아, 근데.
요새가 땅에서 그냥 솟아나는 줄 알아요?
나 성격 좋은 건 나도, 나도 알았어. 나도 성격 진짜 좋은 거야. 아, 근데 분명히 내 궁강으로 다 죽일 수 있던 거였는데, 아, 궁강으로 그 제라툴이 안 죽었다. 아, 진짜.
저기요, 요새가 땅에서 그냥 솟아나는 줄 알아요?
쪽으로 가고 있다.
천리산 아니요? 할만한데?
수호자의 위력을 눈앞에서 보게 되겠군. 각오하도록.
또 백성들을 저버릴 순 없어. 내 저주로 적들에게 파멸을.
편 됐어요? 어차피 한 턴 더 있으니까 실수 안 해야겠다.
어, 안 돼. 요새를 잃었어요.
승리는 우리의 것.
아, 이런 미친. 오, 나이스. 붙어주고. 나이스.
훌륭한 마무리였어요.
나이스.
한꺼번에 두 명을.
내리면 어쩔 건데. 내리면 어쩔 건데.
영줄
한조야, 내리라. 내리라 이 자식아. <laughs>
흥미로
수가 머지않았다. 어차피 너에겐 승산이야.
로봇하고 있으면 어쩔 건데.
대단히 고맙.
<laughs>
불 붙었다고요.
될까? 될 것 같은데?
적의 요새를 박살낼 시간. 도망칠 곳은
이거 하나씩 다 부시고 가면은 가능하다.
이 느껴지.
끝났다. 그레이메인이라 무조건 밀다 이거는.
당신과 함께함.
지지지지지지. 고생했슈. <laughs> 로빌페. <laughs> 나이스한데? 아, 되게 잘했는데? 아, 근데 한조 나쁘지 않더라.